안녕하세요. 주권선교사 방송입니다. 오늘은 구약성경의 네 번째인 민수기 말씀을 훑어보기 하려고 합니다. 이 훑어보기 시리즈를 통해서 성경 전체의 내용을 아주 개괄적으로 살펴보고 또 소명의 관점으로 성경 각권을 개관해보고자 합니다. 민수기는 모세오경 중 네 번째 책입니다. 창세기가 천지창조, 타락, 그리고 구속의 시작을 말씀했다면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구속을 위한 백성과 나라가 형성되는 과정을 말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레위기는 하나님 나라의 법에 관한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에서 이어지는 민수기 말씀은 뭐라고 규정짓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저는 하나님 나라의 첫걸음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왜냐하면 구속을 위한 백성이 형성되고 그 하나님 나라의 율법이 주어진 그 나라가 첫걸음을 내딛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말씀은 레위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받았던 시내산을 떠나 모압 평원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겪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민수기인데요. 민수기라는 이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 지파에 사람이 얼마 있는지 인구조사한 것을 기록했다는 의미입니다. 민수기의 인구조사가 두 번 나오고 꽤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어서 민수기라는 이름이 붙여졌는데 원래 히브리어 제목은 광야에서라는 뜻을 가진 베미드바르입니다. 저는 민수기라는 이름보다 광야에서라는 이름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민수기라는 이름을 보면서 민수기 전체가 지루한 각 지파의 인구 숫자만 나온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작 인구조사는 다섯 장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민수기는 인구조사만 기록한 성경이 아니라 출애굽에 이은 광야 생활의 역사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모세오경을 율법서라고 구분합니다마는 역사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시작과 이스라엘의 시작에 관한 역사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살펴본 레위기는 조금 특이하게 역사는 거의 나오지 않고 율법들을 집중적으로 기록하고 있어서 역사적인 흐름은 기록되지 않은 느낌입니다. 그런데 민수기는 출애굽기에 이어서 역사적인 흐름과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민수기의 개략적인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의 내용 구성은 지금 보시는 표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는 역사적으로 출애굽기와 신명기를 잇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 이스라엘 민족이 율법을 받은 시내산을 출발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는 도중에 겪은 고난과 여러 사건들을 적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 민수기는 지역적으로 시내산, 광야, 모압 평원 세 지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장부터 구 장은 여전히 시내산에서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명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싸움에 나갈 사람을 계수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지루하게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무슨 지파 사람은 몇 명이고 하는 식의 문장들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오 장부터 구 장은 제도의 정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레위기에서 이미 언급한 정결 규례와 각종 범죄에 대한 처벌 규정, 또 나실인에 대한 규례, 성막 봉헌을 위해 예물을 드린 것, 레위 지파의 성결 예식, 또 광야에서 첫 유월절을 지키는 모습 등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 장부터 이십일 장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을 떠나 광야로 진행하고 그 광야에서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보호에도 불구하고 조그마한 어려움에도 하나님께 원망하는 패역한 모습을 보입니다. 만나만 먹는다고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보내시는 것, 또 미리암이 모세를 비난했다가 벌을 받는 것들을 기록하고 있고, 가나안 땅에 정탐을 보냈는데 백성들이 가나안 백성이 강하다는 소리를 듣고 불평하게 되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를 모세가 중재하는 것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고라를 비롯한 중간 지도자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권위에 도전하는 것, 그리고 물이 없다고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므리바에서 돌을 쳐서 물을 내는 것이 기록되어져 있고, 제사장과 레위인의 규례 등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이 장부터 삼십육 장의 말씀은 모압 평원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십이 장에서 이십오 장 말씀에는 이스라엘이 모압 평원에서 요단을 건너기 앞서 발락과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장면이 나오고 가나안 풍습을 쫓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육 장에는 일 차 인구 계수가 있은 지 사십 년 만에 두 번째 인구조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장들에서는 여자의 상속권 문제를 비롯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절기와 규례에 대해서 가르치는 말씀이 나옵니다. 삼십일 장부터 마지막 삼십육 장까지 말씀은 영토 분배에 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단강 동쪽의 영토를 분배하고 가나안 땅의 경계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이스라엘이 미디안을 공격해서 멸절시키는 것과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까지의 노정을 말하고 도피성과 여자 상속자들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민수기 말씀을 정리하면 이스라엘의 인구조사와 시내산을 떠나 모압 평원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겪었던 일들에 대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민수기를 전체적으로 조망하면서 우리는 몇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민수기라는 이름과 같이 두 번에 걸쳐 이루어진 인구조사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큰 민족을 이루고 하늘의 별과 같고 모래같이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민수기에 기록된 많은 인구들을 보면서 그 약속의 성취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저는 인구조사에 기록된 이름과 숫자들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의 민수기에 그 이름이 기록되고 그 숫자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도 이스라엘과 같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는데 우리의 이름도 하나님의 백성의 이름으로 계수되고 기록된다는 것에서 우리의 정체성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 사람임을 생각하게 됩니다.
둘째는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지만 하나님 나라가 일사천리로 진행되지 않고 많은 반대와 원망과 방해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나라가 되었으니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금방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수많은 원망과 제약과 하나님의 징벌과 책망과 또 인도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백성을 끝까지 인도하셔서 하나님 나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시고 발전하게 하신다는 것을 민수기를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로 더 온전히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을 겪었듯이 우리 인생도 그런 광야와 같은 세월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져 가게 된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또 이 세상도 주님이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온전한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지는 지난한 시간이 필요하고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싸움이 계속된다는 것을 민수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셋째는 모세와 같이 중재하며 악한 세대를 이끌어가는 것이 우리의 소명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민수기에 보면 어리석고 또는 약하고 악한 백성들과 그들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을 중재하는 모세의 모습을 계속 보게 됩니다. 이런 모세의 모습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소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악한 세대를 바로잡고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패역한 세대를 돌이켜 그들을 구원하는 일이 우리의 소명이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소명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주실 가나안 땅, 즉 천국을 향해 가는 광야의 시간이고 공간입니다. 이 세상은 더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만들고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가는 시간과 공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같이 이 세상 사람들을 중재하고 이끌어가는 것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소명임을 생각하고 힘있게 그 소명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